안녕하세요. 저는 7개월 차 아기를 키우고 있고 현재 육아휴직 중입니다. 한 달에 300만원으로 살기 도전을 지속하고 있는데 지금까지는 아기 관련 비용이 15만원 전후로 나와서 가능하겠다 싶었지만 이제 점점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걸 실감하고 있어요. 영상을 만드는 현재 기준으로 7개월 아기를 키우고 있는데 지금까지 큰돈이 드는 아기용품은 출산 전 모아둔 돈으로 충분히 준비하고 버틸 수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용품은 물려받거나 당근으로 구해서 사용했기 때문에 100만원으로도 충분했어요. 하지만 개월수가 지날수록 새로운 곳에 돈을 써야 할 일이 생깁니다. 먼저 첫 번째, 뒤집기 이후로는 바닥에서 노는 시간이 많아지기 때문에 놀이매트가 필요하더라고요. 이때 처음부터 집안 전체를 매트 시공하는 분들도 있는데 비용이 꽤나 비쌉니다. 저희는 접이식 매트를 거실에 깔아두었는데 거실 전체를 덮지 못하는 크기지만 31만원 정도 들었습니다. 지금은 매트 위가 아니라 온 집안을 돌아다니면서 놀고 있어서 여유가 되신다면 처음부터 매트 시공을 고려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희는 인테리어를 포기하고 남는 공간에는 퍼즐 매트를 사용하려고 합니다.
자는 거 아님.
야, 너 왜 그래?
많이 피곤했어요.
아니, 자, 아닌가? 아니야, 아니야?
두 번째, 자면서 굴러다니는 아기 때문에 범퍼 침대가 필요해요. 저희는 수면 교육의 실패로 최근까지도 옆잠 베개로 재웠었는데 이제 점점 배밀이 실력이 늘고 힘이 세지니까 자면서 옆잠 베개를 탈출하더라고요. 더 이상 어른 침대에서 재우는 것은 무리겠다 싶어서 급하게 범퍼 침대를 샀어요. 범퍼 침대는 나중에 놀이매트로도 사용할 목적으로 제일 큰 사이즈를 주문했고 38만 8천원이 들었어요. 범퍼 침대 사고 얼마 안 있어서 벽을 잡고 서더라고요. 마음 먹고 바로 사길 정말 잘했다고 생각했어요. 비싸더라도 가장 크고 안전한 이중가드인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슬슬 돌잔치를 알아봐야 해요. 돌잔치 형태도 정말 다양한 만큼 저랑 남편도 약간의 의견 충돌이 있었는데요. 저는 형식적인 행사 형태를 싫어해서 그냥 밥만 먹고 끝내자는 의견이었고, 남편은 아무리 가족끼리여도 돌상 정도의 구색은 갖추고 돌잡이 같은 행사도 진행하고 싶어 했어요. 정말 많은 대화 끝에 호텔에서 직계 가족끼리 식사하되 돌상과 돌잡이는 셀프로 간단하게만 차리기로 했습니다.
돌스냅이나 의상, 헤어 메이크업은 안 하기로 했고요. 호텔 측과 연계되는 돌상업체는 최소 50만원부터 시작이고 화려한 돌상을 들이면 자연스럽게 스냅도 추가되고 의상, 헤어 메이크업도 추가되고 앨범비 등도 추가될 것이 뻔해서 애초에 하고 싶지 않았어요. 육아하면서 돌잔치에 시간과 에너지를 쏟을 힘도 없고요. 이런 건 주 양육자의 의견을 따르는 게 국룰이죠. 저번 100일 잔치 때도 당근으로 15,000원에 100일상을 대여해서 간단히 준비했었는데 호텔 측에서 다행히 셀프 돌상은 반입 비용 없이 테이블을 빌려준다고 합니다. 호텔은 식대가 비싸긴 하지만 저희 집에서 가깝고 간단하게 소수 인원이 밥 먹기 좋아서 선택했고 1년 동안 혜연이를 많이 사랑해준 가족들에게 식사 대접한다는 마음으로 100만원 정도의 예산을 잡고 있어요. 이번 달에는 예약금으로 75,000원 들었습니다. 네 번째, 자동차 추가 구입이냐 렌트냐 택시냐를 선택해야 합니다. 저희 집은 아직 자동차 한 대로 지내고 있어요. 하지만 아기가 점점 크고 집에서만 있는 것을 지루해하는 것이 느껴지면서 1일 1외출을 하고 있는데 이제 날씨가 더워지다 보니 뚜벅이로는 한계가 오더라고요. 유모차로 동네 산책만 하기에는 너무 덥고 저도 아기도 지치고 평일이어도 에어컨 빵빵한 실내로 다녀야 하는데 그러려면 차가 필요해요. 자동차를 사려고 알아보니까 중고차여도 넉넉 잡아 1,000만 원 정도는 있어야 탈만하고 막상 사면 부가비용이 많이 들어서 여름에만 월 40에서 50만 원 정도의 단기 렌트를 할까도 생각 중입니다. 당장은 필요시 카카오 택시를 이용하고 있는데 택시로 10분 안쪽 거리에 가까운 마트나 백화점, 베이비 카페를 왕복하면 15,000원 정도로 주 5일, 4주를 다 사용한다고 해도 계산했을 때 약 30만 원이 나옵니다. 직접 운전을 안 해도 되고 월 비용도 제일 저렴해서 좋지만 무거운 짐을 들고 왔다 갔다 해야 하는 것이 불편하기도 해요. 자동차 구입 관련 문제는 더 고민이 필요할 것 같아요. 아기가 있는데 아직 차가 없으신 분들은 이런 비용도 고려해보셔야 할 것 같아요. 출산 전 마이너스 통장을 뚫어놓고 휴직했다는 선배들의 말을 듣고 저희는 셀프 마이너스 통장을 만들어 두었는데요. 1년에 추가 무급 육아휴직도 고려 중이라 출산 전 1,000만 원을 모아서 묶어두었어요. 오로지 육아휴직 중 정말 정말 필요할 때 사용하려고 아직까진 사용하지 않았지만 자동차 구입 한 번으로 없어질 돈이라 생각하니 아쉽더라고요. 지금도 커가면서 160만 원 플러스 알파가 추가로 들어가는데 앞으로 어떤 돈이 또 들지 모르고요. 아직까지 내가 절약할 수 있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오래된데.
주변을 보면 보통 6개월 전후로 문화센터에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저는 아직까지는 문화센터의 필요성을 느끼지 못해서 한 번도 해본 적은 없지만 대략 계산해 봤을 때 수업비와 재료비를 합쳐 11에서 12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왔다 갔다 할 때 드는 교통비나 근처에서 커피 한잔하는 비용은 제외하고요. 아기 스케줄에 맞추기도 쉽지 않고 그 시간을 온전히 활용하지 못할 것 같아 아직까지는 문화센터 다니지 않고 잘 버티는 중입니다. 대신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육아종합지원센터를 이용하는데요. 아이사랑 놀이터는 돌전후 아기들이 놀기 좋고 원하는 시간대를 지정할 수 있으면서 무료예요. 가면 비슷한 연령대의 아기들이 놀러와서 나름 문화센터 느낌도 나고 좋더라고요. 아직 해보진 않았지만 오감놀이 프로그램도 신청할 수 있고 위층에 장난감 도서관도 있어서 연회비 10,000원이면 이 많은 장난감을 대여해서 집에서 놀 수도 있어요. 무턱대고 새로운 장난감을 들였다가 아기가 좋아하지 않으면 난감할 때가 있는데 여기서 호기심도 충족하고 돈도 절약하고 안 그래도 아기 짐 때문에 좁아진 집 공간 낭비도 덜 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저처럼 문화센터 이용하지 않는 뚜벅이 엄마가 8개월 아기와 잘 놀아줄 수 있는 꿀팁을 알고 계신 분들은 전수 부탁드릴게요. 그럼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